보통 학부모들이 할 수 있는 건 자기 자식을 관찰하는 거예요.
아, 여전히 유효하네요.
얘가 뭘 좋아하나, 얘가 뭘 못하나, 얘가 뭘 할 때 귀찮아하나, 얘가 뭘 할 때 귀찮아해서 중요한 걸 무엇을 놓치냐.
음, 음, 음,
그거는 어느 부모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교육 수준과 상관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자, 얘가 이제 둘째는 첫째와 다르게 영어를 못하는 상태로 한국을 들어왔고, 그리고 한국어만 되려 더 빨랐어요.
네.
오빠 거를 책을 따라갈 만큼
네, 그리고 주위 또래보다 한국어가 많이 말이 뛰어났어요.
잘했어요. 예, 한국어 잘했어요.
네.
어릴 때부터 말 잘 통했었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첫째가 되게 만들어 놓은 가장 중요한 환경 중에 한 가지는 일단 뭐 엄마 아빠가 전부 다 책을 좋아했다는 거.
네.
자, 이제 그게 되게 중요한 거고, 저는 이건 되게 중요하다고 보고, 다음 두 번째. 자, 그렇게 돼서 이제 한국어로 먼저 기둥을 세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영어라고 하는 걸 붙이려고 했더니 얘가 너무 수준 차이가 나.
네.
그러니까 본인이 알고 있는 한국어 표현과 생각했을 때 영어가 너무 낮아서 영어 책이 재미가 없어.
당연하지.
예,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방법은, 아, 요거를 그러면 재미를 또 붙여주자.
네.
그래서 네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 찾게 해서 한국어 책과 영어 책과 그 다음에 영상까지 세 가지를 준비를 하되, 영상부터
영상부터. 왜냐면 영상이 애들이 제일 쉽게 그냥, 그렇죠.
빨리 따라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영상을 먼저 보여주고, 그리고 예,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나서 영어 책으로 가지 않고 한국 책을 먼저.
네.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네.
왜냐하면 한국어가 익숙하니까.
네.
그래서 상상할 수 있는 것들을 흐름은 이미 알고 있으니까 거기에 상상력을 좀 더 더해서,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한국어로 책을 읽으니까 책이 더 재밌는데? 영상보다?
그러면 여기서 영어만 잡지 않았어요. 책 읽는 걸 또 잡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해리포터가 그 나이 때 애들이 읽기에 꽤 두꺼워요. 한국 책도.
네. 네.
그러니까 그거를 한국어로 뚫었다는 얘기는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여전히 책에 강조한 거지 영어 자체에 강조했던 뉘앙스는 아니에요. 아직까지도.
그렇죠. 근데 나는 그게 영어 교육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했어.
네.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책을 읽는, 그리고 책을 이해하는 문해력이 있어야 영어로 써놨든 불어로 써놨든 독일어로 써놨든 이해를 할 거야.
네네. 그쵸. 그렇게 순서를 명확히 잡으시고, 영상 후에 한국어 후에 그 다음에 영어책을 주되, 영어책을 같이 읽을 때 애가 모르는 게 있으면,
네, 네, 네. 어떻게 하는지를 파악을 한 거죠. 뭐를 모르는지보다 뭐를 모르는지 파악은 못해요.
네네, 네네.
왜냐면 모르는 게 너무 많으니까. 그거 어떻게 파악해?
그쵸. 해리포터 안 쉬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뭐를 어떻게 모르는지를 파악한 거지. 얘가 뭐를 어떻게 할 때, 그러니까 단어를 막 뛰어넘더라. 대충 감으로 이런 뜻일 거야 하고 뛰어넘더라.
예. 자, 그럼 여기서 한국어밖에 안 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시청자분들 중에서.
네.
왜냐면 이게 저희들이 지금, 아니, 나 그냥 지금 현재 보신 입장분에서 이런 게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아니, 엄마 아빠 잘 낳네. 그러니까 애를 잘 가르칠 수 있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 부분에서 그러면 제가 대한민국에 있는 학부모님들이 전부 다 남편분이나 아니면 선생님과 같은 스펙을 가질 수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럼 뭐 잘난 사람이 애 보는 거 얘기하는 거야? 우리 이 얘기 되게 지금 처음부터 되게 중요하게 봤던 건데 제가 볼 때는 거기서 끊지 말고 제가 볼 때 분명히 애한테 있어서 만들어줄 수 있는 부분과 없는 부분을 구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선생님도 역시나 내가 영어를 잘해. 그래서 내가 잘한 영어를 통째로 바꾼 게 아니에요, 지금. 그죠?
그거는 가능하지 않아요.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가능하지 않아요, 절대로. 그래서 순차적으로 넣어줘야 되는데 이게 뭐부터 지금 건드리시냐면 단어부터 잡으셨어요.
네.
이거는 한국어 엄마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냥 애가 모르는 거에 너 색깔 쳐.
네.
그리고 사전 같이 찾으면 돼요, 그냥.
찾아줘. 네.
이거는 엄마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관심과 노력의 영역이라서.
저는 단어를 찾아줄 수밖에 없는 게 저야말로 영어를 영어로 받아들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제일 못한 게 번역입니다.
네네. 그쵸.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나는 이해가 가는데 한국말로 왜 바꿔?
왜냐하면은 어, 그러니까 쉬운 단어도 한국말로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
응, 맞아요.
그래서 내가 그걸 찾아봐야 돼. 그래서 일일이 찾아줬어요, 제가.
맞아요. 한나선에도 그래요.
어, 어.
예. <laughs>
그래서 일일이 찾아줬어요. 그건 할 수 있는 거야.
네네.
그리고 보통 학부모들이 할 수 있는 건 자기 자식을 관찰하는 거예요.
아, 여전히 유효하네요.
얘가 뭘 좋아하나, 얘가 뭘 못하나, 얘가 뭘 할 때 귀찮아하나, 얘가 뭘 할 때 귀찮아해서 중요한 건 무엇을 놓치냐.
음, 음, 음,
그거는 어느 부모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교육 수준과 상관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관심 여전히 계속 같이 가요. 달라지지 않아요.
예.
그 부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 인간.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아이한테 무언가를 가르쳐 줬을 때 자존감을 지켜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네네.
그래서 마치 쓸데없어 보이는 아이의 심리 상태와 자존감 얘기를 지난 회에서 그렇게 오래 얘기한 거예요.
길게 얘기하셨죠. 그쵸?
저 그걸로 10시간 얘기하려면 10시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평상시에 선생님 그렇게 뵀기 때문에.
네.
그럼 여기서 조금 더 파생된 질문. 아직 우리 영어 얘기도 중요하지만 파생된 질문. 어제 자존감과 약간 연결되는 부분인데.
네.
이제 둘째 입장에서 첫째 오빠는, 아, 오빠는 미국 생활에서 영어 편안하게 저렇게 하는데 난 왜 이렇게 안 됐어?
네.
이런 얘기 혹시 안 했을까요?
하죠.
아, 그랬어요?
응.
어떻게 얘기해 주셨어요?
오빠는 미국에서 유치원 다닐 동안 너는 나랑 집에서 꼭 껴안고 놀았잖아.
<laughs> 이해하던가요? 납득하던가요?
납득은 안 되지만 기분이 좋으니까 웃죠.
네.
단순하잖아, 그 나이 때는. 응.
아, 근데 또 사실이기도 해요.
예.
유치원 보내는 것보다 데리고 있는 게 힘들죠.
예.
엄마랑 꽃게 안고 재밌게 놀았잖아. 책 읽고.
아, 그러니까 애가 예, 예, 예.
단순하니까. <laughs> 그거를 뭐 중학교 때 얘기했으면은 안 먹히죠.
음, 그쵸, 맞아요.
예. 그리고 오빠랑 같이 해리포터 보고. 뭐 그러니까 그냥 예, 그렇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음. 해리포터를 볼 때쯤이면 첫째가 해리포터 볼 때쯤 같이 본 건가요? 그러면 아니면 조금 시간차가 있었을 거예요?
첫째는 해리포터를 졸업했을 때죠.
아, 이미.
영화를.
음, 네네.
하지만 애들 아시잖아요. 옛날에 봤던 거 또 틀어주면 또.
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반복 좋아요.
저는 이 나이 돼도 사운드 오브 뮤직이라는 영화를 제가 만 6살 때 처음 봤을 거예요.
예, 예. 도레미송. 예, 예.
도레미송. 아직도 TV에서 세계의 명화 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앉아서 봐요.
나오면
그러니까 우리 큰애는 해리포터를 다 보고 졸업했을 시기에 동생이 보고 있으니까 옆에 앉아서 또 같이 보는 거죠.
네네. 네.
그런 부분을 좋아했어요. 오빠를 뛰어넘으려는 마음이 있었을 망정 오빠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고, 그런 동생을 굉장히 예뻐하는 오빠.
음.
나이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은 자존감과 자존감 키워주는 거, 부모님이.
예, 예. 네네네네네.
그다음에 관찰하고 얘가 뭘 좋아하는 거는 학력 수준 상관없이 경제적 수준 상관없이 저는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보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자존감을 이렇게 잘해서 좋겠다가 아니라 너는 너여서 특별해. 너는 너여서 특별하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지 마. 네가 더 잘하고 싶으면 너 어제보다 오늘 잘하잖아. 잘했어. 그게 지금 성인이 돼서 우리 학원에 와서 공부하겠다는 학생들한테 말해주는 것과 뭐가 다른가요?
그쵸.
똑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언어의 수준만 좀 낮을 뿐이지 애한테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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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의 자식한테 너는 너라서 특별해 라는 <laughs> 말을 할 수는 없잖아요.